안녕. 오늘은 갑자기 찍는 브이로그인데요. 다들 인사하실래요? 왜 출연하고 나서 허수가 숨냐고.
안녕.
지금 주먹밥 만들고 있고 음식 다 까고 있어요. 꾸미는 건 다 했고 이제 와인 개봉. 나 근데 손이 정신이야. 아 씨. 짠. 스윗로즈. 나 이거 벌써 세 병째인데. <laughs> 요거랑 이따 사진 대충 찍을게요. 안녕.
희연이 유튜브 타는 거야?
음, 언제 올라올진 모르겠지만 내가 최대한 빨리 올릴게.
안녕.
제발 가연아 여기 방음이 잘 안 돼서 밖에서 다 들려요.
맞아. 나 아까 방 찾을 때 어느 쪽인지 몰랐는데 너네 목소리 듣고 찾았어.
어 나도. 웃겨.
난 어딘지 몰랐는데 혜림이랑 희연이 깔깔깔깔 낄낄낄낄 이 소리가
근데 다른 방에선 안 들리겠지. 복도에서만 들리는 것 같아.
아 맞아.
그치 2층은 또 안 들리겠지. 우리의 신음소리가 들리려나?
얘들아 와인 개봉할게요.
맞아.
나 뽑아주라.
나 봐야 돼.
이거 어떻게 뽑아?
와인 개봉.
야 이거 좀 열어줘. 그 칼날.
이건 찍어야 돼.
아 약간 좀 부담스럽네.
찍어야 하는 거야?
이거라도 찍어야 되나?
결국
뭐야? 야, 야, 못 눌렀잖아. 야, 야 이제 와서 뽑으면 어떡해?
여기가 깨져 어, 안 깨졌네? 잘, 잘 뽑았네요 생각보다. 안 깨졌네 코르크.
깨졌다고 구라까지 썼어. 와.
어 여기 빵꾸도 안 났고 옆에 구멍도 안 났고요. 뻥소리는 아마 저기 잡혔을 거예요.
아야. 아 머리.
아 찍고 있는 거야?
아 찍고 있다요?
근데 콜라랑 이걸로 인해 안 보였을 것 같긴 해, 그지?
뻥소리만 찍혔으면 돼요.
아 그래?
맞아 맞아. 그게 메인이야.
그냥 와인 정석대로 안 따라도 되죠, 가연아? 그냥 모가지 자꾸 따를게요.
아 그냥 모가지 자꾸 따라.
뭐 정석대로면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닦는 것까지?
어 근데
음, 우리가 뭐. 야 지금 이 레스토랑 아니다.
손톱 때문에 들 수가 없네요. 이렇게. 짠 주세요.
예.
어 이거 사진 찍어야. 나 사진 아직 안 찍었어.
김가루 걸려서 치워줄게. 가인 가슴 찍고 싶어.
존나 어이없네.
케이크 그쪽으로 돌려줄까?
어.
현은 뭐야? 승훈이 한 살?
꽂아야지.
야, 초 콧구멍에 박아버려.
우리 두 살인데 왜?
꽂는다? 그럼 이제 뭔가?
Yes.
나 터보 아니다. 잘못 썼어.
지금 켜? 김 치워야 해? 이거 또 찍어?
영상 찍으실 분 있어? 근데 사실 사진 찍을 거면 사진 찍고 부를 노래 따위 없기 때문에
맞아. 사진 한 번만.
그냥 사진 찍는 용 불붙임이야.
이거 어떡? 어? 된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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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닦아버렸네? 괜찮아.
먹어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다 까버려.
그러고 다시 닦이면 되지 뭐.
오.
오, 놀래라.
내 눈물.
느낌! 유! 오.
네.
이거 인스타 올리고 싶다.
아이씨발 내 얼굴 보고.
어.
야, 이거 내 크림치즈 같다.
다시 불 켜주세요.
우리
불 끈다 얘들아.
땡!
하나 둘 셋 하면 떼는 거야?
기다려봐.
와인 양은 다 달라요.
네.
막 따랐거든요.
하나, 둘, 셋. 어, 놀랬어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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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
하나, 둘, 셋.
됐나요?
뭔가 애매하지?
어, 어, 네, 제 손도 좀 애매하네요. <laughs> 이러고 있는 게 찍힐 줄은 몰랐어.
다시. 가로로 한번 찍어볼까?
가로로 해서 가로로 올려 돌리지 말고.
아, 그래?
음. 하나, 둘, 셋. 아니면 갖다 대는 걸로 할까?
어?
아, 저 정도 괜찮아.
괜찮은데? 응.
응.
어? 뭐, 우리 안주 존나 웃겨지?
오, 이런 맛이야?
어, 맛있어.
나 이거 세 번째 먹는데 맛이 제대로 느껴지는 게 이번이 처음이야.
오.
다 개취해서 마셔가지고.
이 컵은 음료 컵인가?
소맥 겸 음료 컵인데 음.
나, 넌 음료지. 수건은 자기 물 좀 따먹어.
뭐야, 난, 난 젓가락 대신에 빨대야?
젓가락을 안 나눠줘. 그러게.
와, 맛있겠다.
그니까. 야, 얼른 먹자. 되, 근데 되게 뭐 없다.
난, 난,
그냥 바로 먹으면 되는 거야?
yes?
응.
난 계란찜.
어, 이- 이렇게 호전해? 너네 술 안 먹어?
먹어.
먹어줘.
소주.
이거 좀 먹고.
와인 다 마시고 꺼내기.
아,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이야?
못 먹는 애는 얘인데, 흥분은 얘가 해.
내 대화
어, 어, 맞아.
혼자 바빠.
그러면 소맥 마시기 전에 사진 찍어야 돼.
음.
어머.
괜찮아? 케이크만 안 떨어지면 됐지.
자, 케이크를 자를까?
잘라야 돼? 그냥 퍼먹어.
어, 야, 나 너무 잘했다. 잘 됐다.
왜 이렇게 귀엽냐?
그니까.
소소한 거에 행복한 아이.
그냥
그냥 퍼먹어.
퍼먹으래.
그냥 퍼먹어?
어.
알았어.
이건 퍼먹는 게 나아. 잘라봤자 못 가져가.
넌 잡채 아니야?
나 당면 추가했어 사실 얘들아.
아, 어쩐지 너무 많더라.
당면 사랑해요.
그래, 찜, 찜닭집인데 당, 당, 당면집이야, 이 정도면.
어, 맞아. 야, 근데 당면 다 들어보면 다 별로 없는 것 같은데?
그지?
이제 지금 사진을 모두 다들 찍었고요.
안녕. 이- 나 이거 사진 찍은 줄 알았는데.
나 비디오라 말했잖아.
나도 나도. 나도. 난 브이로그 어, 나.
나 비디오 했는데.
사진 찍는 건 영상 못 찍었어요. 그러니까 거울 셀카로 대신.
네.
우린 그럼 이제 소맥을 조질게요. 바이.
바이. 한 번 또 흔들어 줘야겠구만.
음, 내가 먹지도 않은 음식물들이 여기 잔뜩 껴있네.
어?
아,
그런 거 보지 말라고.
어.
맥주 딸게요.
짠.
어, 이걸로 돼. 따지나?
아, 내가 딸게. 어, 오, 야, 대박.
개미쳤네. 야, 한 잔 빼.
아, 맞아. 아, 그래, 한 잔 빼라고.
한 잔 빼라고.
야, 넌 콜라나 마셔.
나 콜라 여기 있죠.
내 콜라 잔이 이거다.
혜림 물. 뭐 다들 물 안 먹어? 물 줄까?
그니까 어차피 나도
물 많아. 줄까?
일단 이거 먹자.
그래. 이대로 나눠 먹어.
어우. 야, 이거 이따 잘 때 베고 자도 되겠다, 야.
그니까 body pillow 느낌인데 거의.
그니까.
비율은 나도 몰라요. 그냥 막 따랐어요. 안 보이는데.
소주 너무 조금 다른 거 아니야?
응, 그런 거 같아서 더 따르려고요.
젓가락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가위가위보. 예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나도 하는 거야?
순서 애매한데? 그냥 네가 어느 방향으로 돌지 정해.
아, 그럼 내가 먼저 해야지.
어, 아, 너, 그러니까 어느 방향으로 돌 거냐고.
나 주고, 어, 소원, 소원이 뭐 먹어?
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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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 원샷?
어, 그게 제일 나아. 한 잔 때문에 원샷 하기 힘들거든.
어, 일로 가자.
맞아. 어?
아니, 진짜 사람을 보고 하지 말아줄래?
어? 어, 왜 이래?
미안한데?
오!
자체를 던지는 게 아니야, 자기야. 아니, 요거 영상 잘 나오라고 그런 거지.
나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거 필요 없어요.
계획된 그거였어.
갑자기 119 불러야 될 수도 있어. 뭐 그런 짓 했어.
얘 근데 이거 날아간 사람 먹는 거야?
어. 아, 그거 정하자.
어, 어.
나랑 사람이 먹을래?
그니까.
나랑 양쪽이 먹을래? 나랑 오른쪽이 먹을래?
양쪽. 양쪽.
날아간 양쪽.
양쪽이어야 목숨 걸고 하지.
아 그렇네. 그럼 양쪽?
그래?
양쪽이면 본인은 안 먹는 거 아니야?
응,
어, 어,
그치?
응.
이렇게 양쪽.
그럼 좋은 거 아니야?
걸린 사람한테는 좋은 거지.
야, 야, 봐봐. 얘 존나 세게 하잖아.
야, 아니 아까
얘 원래 세게 했어. 네가 병신같이 못하는 거야.
야, 야, 장난 아니야? 야, 존나 잘하네.
야, 분명.
와, 씨.
사람 있는 대로 하지 말라 그랬지.
왜 이러는
대단하다.
나한테 좋은 거네 이거. Oh yeah.
아, 근데 너무 웃겨 얘.
1호선, 아니야.
이거 해야 돼.
왜 삭스?
아.
나부터, 나지. 군포.
아니야? 아, 아 1호선 독선 독산.
1호선. 금정.
의왕.
너야. 아, 누구야?
의왕, 의왕에서 4호, 4호선 되지 않나?
너야. 아니지. 1호선만 해야 되는 거야.
먹자.
그럼 또 가연이가 시작해야 돼.
맞아.
4호선 번호.
나야? 4호선 노원역.
과천. 금정.
평촌.
평촌.
평촌 했잖아.
어, 이덕원
했어.
어, 그럼 너야.
이덕원.
야, 너 먹어. 어, 놀랬어.
저 과천만 불러도 여섯 개가 나오기 때문에.
어, 3호선 도곡.
어디?
매봉.
도곡 3호선.
3호선. 3호선 개어려워.
주황색깔. 3호선.
미안.
3호선 개어려워. 그럼 혜림이 시작이야.
야, 너, 너도 해볼래?
이게 왜 이래?
아니, 괜찮아.
야, 이게 개 좋아, 진짜.
야, 너네도 해봐봐.
해봐.
기분 개 좋아.
해.
약간 그,
뭐지? 그냥 내가 푹신해.
진, 진공, 진공 상태로 폭발하는 느낌.
아!
아니, 아니야. 가로로 넣어야 돼.
아,
이렇게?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,
이렇게?
어. 그, 그거 약간 휘어서 손으로 이렇게 해.
잘 안 되는데? 잡아야 돼.
콕콕 넣으면서 해야 돼.
맞아. 잡으면.
어.
아, 그치, 그치,
아.
와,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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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치, 그치, 뭔가, 뭔가. 야, 이거 터진다.
야, 너도, 너도 한번 해봐. 기분 되게 좋아.
야, 너 해봐, 진짜.
근데 약간 좀 변태 같아.
아니야.
야, 맥주 있냐?
야, 근데 되게 푸근해.
애들이 편의점 가기 전에 눕자는데 다들 잠들 것 같아서 찍는 영상이에요.
맞습니다.
아, 약간 다들 잠들 것 같고요. 어...
아우, 추워.
아직 아래 술이 남았는데. 지금 몇 시라고? 4시?
응.
4시고 저희는 편의점에 가서 술 보충을 하러 가겠습니다.
4시 13분.
4시 13분 술 보충하러 갈 거고 우리 승원이는 화장을 지운대요. 승원이 안녕.
안녕.
이따 허승원으로 봐.
코스모?
허승원. 화장했을 땐 승원이, 화장 지우면 허승원.
스모리로 해줘.
편의점에서 봐요.
펜션에서 뭐라고?
편의점.
편의점.
지금 일단 맥주 3병이랑 과자 두 봉지 사왔어요. 또 즐거운 술 파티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12번이 나잖아.
11번 나 아니야?
얘요.
아우, 너구나. 미안해. 미안해, 12번 너구나.
야 근데 이거 진짜 웃기다.
얘, 얘.
이번 거 진짜 웃겨.
왜?
김현 발바닥 <laughs> 글귀인데 간지럽히기인데 본인이 안 해.
누구? 뭐라고?
20kg 빼고 100만 원 받기.
응.
두 달 동안 새벽 6시에 북한산 정상 찍기 100만 원.
아, 저는 그거예요. 이번 연도 버킷리스트 다섯 가지.
음.
안녕, 잘 자요. 안녕.